Travel in the city, under neon skies, dancing through the alleys, chasing city lights. Every step's a journey, every turn's a show. Travel in the city, let the good times flow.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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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eel the city soul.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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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 the rhythm roll.
방구방구 십이월의 첫, 첫날 아, 시작합니다. 청담동에서 시작을 할게요. 강남을 한번 비벼봐야겠습니다. 십이월 달은 강남 위주로 비벼보면서 새롭게 시작 한번 할게요. 연말이니만큼 강남에 좀 그래도 있지 않을까 싶어서 청담으로 왔고요. 청담에서 일단 한 시간 좀 안 되게 대기, 거의 한 시간이구나. 한 시간 정도 대기한 끝에 청담에서 청담 삥 하나 잡았습니다. 요거 일단 첫 콜 타고 이동할게요. 출발하겠습니다. 첫 번째 콜 완료. 여기는 청담역, 청담역 사거리 근처입니다. 일단 청담 사거리 쪽으로 다시 내려가고 있고요. 청담 사거리 내려가면서 청담 쪽, 그 다음에 이쪽 논현 쪽, 이쪽에서 콜이 뜨는 거를 조금 기대를 해봐야겠다. 논현 쪽까지는 좀 멀래나? 어쨌든 아우, 길에 사람이 없어요. 오늘 길거리에 사람이 없습니다. 도로도 한산하고 강남 교통이 다 풀렸어. 너무 한산해. <laughs> 탈출할 수 있는 콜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잡아봐야죠. 일단은 첫 번째 콜을 뚫어놨으니까 곧 콜이 또 뜨겠죠. 첫 번째 그래도 맞춤 콜이었어요. 사 분짜리 맞춤 콜이라 가격이 좋네요. 가, 가격이 맞춤 콜이어도 이 가격을 강남에서 강남, 그것도 청담에서 청담 삥을 요 가격에 타본 기억이 거의 없는 것 같은데. <laughs> 일단 오늘부터 강남 계속 도전하겠습니다. 힘들어도 해야 돼. 살아남으려면 해야 돼. 여기서 나가는 거, 그 다음에 뭐 삥 다 섞어서 예전처럼 그냥 초심을 잃지 않고 그냥 예전처럼 한번 다시 돌아가 볼게요. 십이월 달이니 진짜 빡세게 해야 됩니다. 화이팅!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방구대리님께서 두 번째 콜을 획득하셨습니다. <laughs> 청담동에서 신사동 가는 거 하나 잡았네요. 이게 청담동에 석식 대기하고 있는 형이 있어서 그 형님하고 얘기 좀 하다가 콜을 잡았습니다. 신사동. 이것도 금방 가니까 간만에 한번 또 강남빙 한번 타볼까? 가보겠습니다. 신사동으로 출발하겠습니다.
감나무 가지 꼭대기에 까치밥. 까치나 새들이 굶주리지 말라고 맨 위에 담은 따지 않고.
두 번째 콜 완료. 여기는 신사역. 신사역입니다. 완료 치자. 종료되었습니다. 좋구만. <laughs> 가까운 빙 일단 두 개 타고 이제 아홉 시. 아홉 시가 이제 막 넘었어요. 어이씨, 맞춤이 들어오는데, 아, 이건 못 가겠다. 미아다, 미아. 아, 꺼야 돼. 추천으로 해놨더니 미아가 들어왔어. 미아. <laughs> 아니, 미아는 아니지. 미아 되면 어떡하려고. 도착지를 추천을 선호로 바꿔야겠다. 일단 다음 콜 잡으러 이렇게 학사 쪽, 을사 쪽 그쪽 방향을 쳐다보면서 가볼게요. 은평구 신사. 여기는 강남 심사. 아, 신사. 여기는 은평 신사. 너도 못 가겠다. 가보자. 세 번째 콜 잡았어요. 에라 모르겠다고 그냥 갑니다. <laughs> 십이월 한정 패스라고 일레클에서 상품이 또 나왔어요. 우리 원래 사 개월짜리 연장했었, 연장, 연장이 안 된다 그랬었잖아요. 얘네들이 요거 해갖고 다시 뭐 앵콜, 앵콜 해갖고 또 뭐 나왔네요. 그걸로 연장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기가 이제 종료되고 일주일 안에만 재신청하면 된대요. 종료된 날로부터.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아직 삼십 일 정도 남았으니까 그 이후에 신청하면 되는 것 같아요. 아우, 시끄러워. 일단 저는 가지 말아야 하는 곳이 맞지만 가보겠습니다. 아, 여기 있어봐야 재미도 없고 자꾸 여기 동네만 돌아다니니까 재미가 없어. 콜이 영상도 재미없고 나도 어, 뭐야, 오르막이야 씨. 나도 재미없고 그래서 그냥 처음으로 처, 어이구, 야, 이거 브레이크 망가졌어. 브레이크 안 들어. 오이씨, 일단 올라가야 돼. 아, 브레이크 잡아야 되나 봐. 일단 처음으로 한번 가봅니다. 양수리, 양수리를 한번 가봐요. 어, 금액은 뭐 이 정도면 나쁘지 않죠? 육만 포 한번 가보겠습니다. 양수리. 아이씨, 겁나 힘드네. 씨. 가자, 가! 죽더라도 가보자. 출발하겠습니다.
양수리 시장. 뭔가 이상함을 감지했어. 양수리 <laughs> 처음 와봤는데 이렇게 조용한가? 시간이 열 시가 이제 열 시 반이 이제 됐는데, 아, 그런데구만. 양수역까지 빨리 가서 지하철 타고 튀어야 되나? <laughs> 기사님들도 없네. 카카오로도 한 두 분? 두 분밖에 안 계시고, 로지로는 한 네 분, 네 분 정도 계시네요. 아, 혹시 몰라. 구리, 구리 아니면 하남 이런 쪽이라도 나가는 게 있지 않을까? 이 동네 사람들은 술도 안 먹나? 동네가 암흑천지야. 지금 시간 열 시 반. 절대 오지 마세요. <laughs> 하도 갈 게 없어서 그냥 일단 콜 못 잡고 하니까 죽는 시간이 길어서 에라 모르겠다 하고 육만 포, 육만 포 찍어주길래 그냥 왔는데, 막상 와보니까 왜 사람들이 안 가는지를 알겠다. 가게집 문은 열려있지만 영업은 하는데 사람이 없다. 야, 심각하다 이 동네. 이거 봐, 이거 봐. 다 어두워. 오, 깜짝이야. 오, 오, 안녕? 어, 어떡하지? 양수, 양수역, 양수역, 양수역. 아따, 양수역 멀리도 있다니. 걸어서 십칠 분. 이쪽으로 가면 안 되잖아. 반대로 가야 되네. 어, 다리를 건너가야 되네. 아, 큰일 났네. 뭐가 나올 구멍이 없네. 뭐 삑이라도 하나 뜨, 뜨는 것, 탈출하는 것 뜰 줄 알고 기대를 살짝 했는데 나갈 만한 건덕지가 없을 것 같습니다. 아, 다 어두워. 아씨. 일 나왔다. 일 났어. 근데 이런 데서, 이런 데서 뜬금포가 떠. 이런 데서. 어차피 뭐 지하철 있으니까 지하철 타고 구리까지 나가면 돼요. 구리까지는 금방 가니까 구리까지 나가지 뭐. 가자, 가자. 지하철 타러 가면서 콜을 한번 봅시다. 구리 나가서 또 타면 되지. 어, 여기는 이제 다리 건너서 양표, 양수역 쪽, 양수역 쪽 편으로 가고 있거든요. 여기 조금 더 동네가 세련돼 보이네. 네, 가다가 지금 콜을 하나 잡았어. 로지로, 로지로 콜을 하나 잡았습니다. 이게 서울숲 성동구 행당동 가는 건데 오만 원짜리. 이 문제는 택시가 없어. 이거 손님한테 가는 게 키로수로는 팔백팔십 미터라고 돼 있는데 실제 거리가 한 이십오 분 정도 나와요. 걸어서. 어, 택시를 타고 가야 되는데 택시가 없습니다. 불러도 안 오고. 일단 손님한테 전화해서 양해를 구하고 최대한 빨리 가봐야겠어. 이씨 완전 이 저기 뭐야 뭐야 어디였어? 출발지가 양수역을 거쳐서 가야 돼. 이렇게 양수역을 거쳐서 양서고등학교 쪽으로 이렇게 뚫고 가야 됩니다. 뚫고. <laughs> 잡은 건 좋은데 갈 수가 없네. 걸어서 이십오 분이나 나오네. 다시, 다시 볼까? 좀 줄어들었을까? 현 위치 이십 분 나옵니다. 이십 분 일 점 이 킬로미터. 좀 뛰어가야겠다. 택시 안 잡히면 뛰어가면서 가야겠다. 일단 고객님한테 전화하고 요거 이동해 볼게요. 어, 양수 쪽에는 킥보드가 디어가 있어요. 디어. 어, 디어를 검색해 봤더니 갈 수 있어. <laughs> 저기 출발지 있는 데까지 킥보드가 다 들어갈 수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검은색 부분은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킥보드 타고 가고 있긴 한데 뭐 이렇게 오르막이 심해서 얘가 힘을 못 쓴다. 지그재그 가야겠다. 어이씨, 이거 너무 심한데? <laughs> 일단 양수역까지 오니까 택시가 있더라고요. 이 사람들이 여기서 내리는 사람들 타려고 아마 택시를 안 잡은 것 같아요. 금방 갔다 오는데 안 잡네. 나야 뭐 thank you지. 요거 타고 그냥 최대한 갈 수 있는 데까지만 가고 그리고 나서 손님 만나면 되지. 보니까 요 검은색 부분 있죠? 검은색 부분만 안 되는데 지금 이 카페는 이 검은색 부분 안에 있는 게 아니라 검은색 요, 요 부분, 요 엄지손가락 있는 부분, 그쪽 하얀 부분에 있거든요. 거기까지는 타고 가도 되는 것 같습니다. 일단 반납되는 데까지 타고 가볼게요. 서울숲 리버뷰자이요?
나 간다. 갈게.
예, 출발할게요.
널 잘 지내라.
네. 성동구 행당동 도착. 아우, 다행이다. <laughs> 양수리 거기서 빠져나올 수 있을 줄 어떻게 알았어? 이거 잡기 전에, 제가 이 로지로 요거 잡기 전에 영상 딱 거기 양수리에서 찍고 멘트 끝나자마자 그 뭐지? 상, 사당동이었나? 동작 사당동이었을 거야 아마. 콜마너로 잠깐 보였거든요. 잠깐. 되게 빨리 사라졌어요. 얼마인지는 못 봤는데 콜마너로 그렇게 순삭된 거 보니까 누군가가 카카오로 맞춤을 받지 않았을까. 아니나 다를까 이제 도착해서 고객님 만나러 딱 도착하니까 한 분이 와 계시더라고요.
그분이 맞춤을 받고 아마 오신 것 같아. 아니면 콜마너로 잡으셨던가. 어쨌든 두 콜이었거든요. 하나는 카카오 콜이었고, 왜냐면 콜마너의 제휴로 봤으니까. 그리고 하나는 그냥 거기 있으면 약주를 많이 하셔갖고 그 일행이 그냥 하나 로지로 부른 것 같아요. 어, 관악구 봉천동 어디야? 낙성대. 아, 일 점 오 킬로미터 골 여기서 준다고? <laughs> 이 점 삼 킬로미터구나. 이 점 삼 킬로미터 거를 여기서 준다고? <laughs> 기사가 없는 거야? <laughs> 일단 여기서 이제 행당동이니까 왕십리, 왕십리역하고 한양대 그쪽에 먹자. 그 라인 거를 볼 수 있긴 한데 왕십리 쪽으로 일단 가볼게요. 시간이 지금 열한 시 사십 분이 다 돼가는데 왕십리 쪽으로 가서 콜 한번 보겠습니다. 가자! 계속 가자! 왕십리까지 갈 필요가 없네. 제가 도착했던 요 아파트 바로 다음 아파트에서 콜이 떴습니다. 옥수동 가는 거. <laughs> 옥수동 가는 거 만 육천팔백 호. 요거 가겠습니다. 요거 가보자. 출발할게요. 네. 옥수, 옥수 도착. 옥수. 여기 옥수역, 옥수역 바로 옆에 있는 아파트예요. 그러면은 여기서 바로 갈까? 그냥 압구정으로 삼 호선을 타고. 아, 지하철이 있나? 열두 시라 <laughs> 지하철이 있나 모르겠다. 금호역, 어, 구파발행, 수서행, 오금행. 아, 아직 기차는 있구만. 요거를 타고 앞구리로, 앞구리로 갈까? 세, 두 정거장밖에 안 되는데. 아, 여기보단 낫겠지. 앞구리가. 강남 가면 힘들겠나? 그래도, 어, 뭐야. 약수, 청구에 콜이, 제휴콜이 두 개가 떠 있구만. 가자! 앞구리로. 앞구리로 가자. 시간이 열두 시니까 뭐 앞구리가 더 낫겠지. 제일 낫겠지, 이 동네에선. 압구정으로 가보겠습니다. 어? 삼 호선 신사로 갈까? 압구정? 신사? 어쨌든 둘 중에 한 군데 가볼게요. 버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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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거킹. <laughs> 버거킹 앞으로 왔습니다. 버스가 있더라고요. 지하철 타려고 지하철역으로 내려가려고 하는 찰나에 버스가 한 대 오길래 버스 검색했더니 삼백일 번인데 그 버스가 그게 뭐야, 잡았어. 지금 말하다가 잡았어. 겸재로 이오공 다시 일. 이 우리 동네 가는 건데 호호, 면목동 중랑구 가는 거 요거 타고 가야겠다. 벌써 들어가나? 열두 시 이십오 분. 이 정도면 뭐 움직여도 되지. 가자 가자. 야씨, 중랑구가 뜬다고? 가보자. 중랑구 겸재로 이오공. 겸재로, 겸재로면은 면목동이 맞습니다. 겸재로 가보겠습니다. 면목동이요.
아, 면목동이에요?
예.
사과장이야?
아니요, 아니요. 그 서일대학교 이쪽.
아, 저는 잘 몰라요.
그 조금 밑에 동원사거리 쪽이요.
아, 설대기면은 자,
사장님, 여기 우회전 할 때 여기 오토바이 있거든요.
네. 네네, 보고 도를게요.
그 승질이 더러우니까.
<laughs> 알겠습니다.
아니, 진짜.
크게 도를게요.
저, 저, 저 오토바이가 주, 중지 들어와?
예. 예, 예, 예.
중지? 앞으로 갔다가 뒤로 후지 한번.
출발할게요.
네.
예. 아, 이거 오토바이 주인이 아주, 이거 오토바이도 씨발 좋지도 않아.
저 새끼,
팔팔이 하더니.
왜 이상하게 차를 대고 막 들더라고.
오, 이 사람이 오토바이를 족같이 대.
특이한 성격이더라고.
일,
그러면 여기 직진해서 상주대교 타고 가면 되겠네, 지하.
일부러 그러는 것 같아요.
일부러.
예, 갖고 아주 심보가, 아, 진짜 족같다니까, 저 사람은.
면목동 도착. <laughs> 저 앞에 저희 동네입니다. 저희 동네. 여기 저희 동네. 저 앞에 그 무인 카페 있죠? 무인 카페 있는데 그 앞에 사거리입니다. 무인 카페 앞에 사거리. 자, 아직 십 분 남았네. 콜 하나 더 타볼까? 점수를 올려야지. 지금 벌써 들어가? 일단 한 시, 한 시. 아, 조금만 더 보자. 동네 삥이라도 있으면 타고, 아니 뭐 구리 남양주라도 갔다 오는 거 있으면 타고. 조금만 더 봅시다. 조금만. 아직 한 시, 이제 한 시나 돼가니까 기다려 봅시다. 이천이십오 년의 마지막 달 십이월입니다. 십이월의 첫 번째 월요일, 십이월 일일이 딱 월요일이었네요. 오늘 월요일 영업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복귀를 동네로 왔다가 주변에서 한 삼십 분 정도 기다려 봤는데 콜이 없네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무인 커피숍 들어와서 커피 한 잔 뽑아놓고 마무리 인사하고 있습니다. 오늘 뭐 약간의 삥 두 개, 세 개, 세 개 정도 섞어서 타고, 양수리를 내가 처음 가봤는데 와, 그렇게 어두운 동네인 줄은 꿈에도 생각도 못했네요. 그래도 이렇게 동네 사람들은 있는 그런 동네겠지. 그리고 이렇게 뭐 불 켜진 데는 좀 있겠지라고 했는데 열 시 반밖에 안 됐는데도 완전 어두컴컴. 와, 일찍 끝나는 동네네요. 잘 기억해뒀다가 아홉 시 전에만 들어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어, 양수리에서 그래도 극적으로 좋은 콜인지 좋은 콜인지 아닌지 뭐 이런 걸 다 떠나서 그래도 나쁘진 않아요. 사십 분도 안 걸렸던 운행인데 한 삼십오 분, 삼십오 분 정도 운행을 해서 포인트로 사만 포면 나쁘지 않은 콜인 것 같습니다. 그거 잡고 다행히도 이동해서 서울로 빠르게 나온 게 너무 다행인 것 같네요. 그리고 나서 뭐 버스 타고 바로 신사 학사 쪽으로 넘어왔는데 학사에서 복귀콜 잡고 복귀까지 할 수 있고 천만 다행입니다. 아무튼 오늘 날씨가 조금씩 추워지기 시작하네요. 오늘은 약간 추웠고 내일부터는 영하권으로 확 떨어집니다. 더 따뜻하게 더 단디 입고 나오셔야 되겠습니다. 오늘 머리를 좀 바뀐 상태에서 처음으로 제가 마무리 인사를 찍는 건데 머리가 좀 어떻습니까? <laughs> 좀, 좀 사람이 좀 이렇게 좀 순해 보이지 않습니까? 이미지가 좀 너무 센 것 같아서 약간 변화를 준다고 줬는데, 원래 제 생각은 이런 스타일 말고 좀 이렇게 애들처럼 영, 뭐 연예인은 아니더라도 이렇게 애들처럼 이렇게 좀 내리고 댕길까? 이 생각을 좀 했었는데 그건 너무 또 이 복장하고 어울리지 않는 것 같아서 네, 이렇게 다시 스타일은 원래대로 하되 파마머리 이런 정도 <laughs> 변화를 좀 줘봤습니다. 십이월 달 좀 변화를 준 만큼 앞으로도 이제 계속 꾸준하게 열심히 잘 타는 모습 꾸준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여태까지 못했지만 <laughs> 십이월 달은 그래도 잘해야죠. 마지막 마무리인데 이십오 년의 마무리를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콜이 없으면 또 뭐 금방 죽다가 들어올 수도 있겠지만 있는 한에서만 제가 일하는 동안은 있는 한에선 최대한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 오늘 하루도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내일 다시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간만에 일찍 복귀하네요. 한 시에 딱 한 시 전에 여기 떨어졌으니까 한 시 조금 넘어서 복귀. 완전 좋다. 이거보다 조금 더 많이 벌고 더 빠르게 복귀. 이건 더 좋다. <laughs> 아무튼 오늘 영상 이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안녕.
방구대리 또 만나요. 재밌는 시간 벌써 끝났네. 꼭 눌러줘. 알림 설정까지 찰칵해줘요. 하하호호 방구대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